안녕하세요. 윤윤입니다. 오늘은 자동사와 타동사 단어를 공부할 건데요. 화면에 나오는 단어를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단 입으로 소리내면서 연습하면 효과는 훨씬 좋아요. 단어 공부 들어가기 전에 수업 진행 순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동사 일본어 단어, 그리고 그 한국어 뜻, 마지막으로 그 단어를 사용한 예문 순입니다. 그 다음은 타동사인데 타동사의 순서도 자동사와 동일해요. 그리고 일본어 단어를 보실 때는 제가 단어를 두 번 말하면 여러분들도 두 번 말해보는 거예요. 또 예문 보실 때는 자동사 단어 앞에 조사가 가, 타동사 앞에 조사가 오가 오는 것을 유념하면서 한번 볼게요. 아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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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다. 成績が上がる. 성적이 오르다. 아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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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다. 成績を上げる. 성적을 올리다. 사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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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온도가 사가르, 온도가 내려가다. 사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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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다. 온도を下げる, 온도를 낮추다. 아츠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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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다. 人が集まる, 사람이 모이다. 아츠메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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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다. 人を集める, 사람을 모으다. 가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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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다. 雰囲気が変わる, 분위기가 바뀌다, 변하다. 가에르, 가에르, 変える, 바꾸다. 雰囲気を変える, 분위기를 바꾸다, 변화시키다. 止まる,止まる, 止まる, 멈춰서다, 멈추다. 車が止まる, 차가 멈춰서다, 멈추다. 止める,止める, 止める, 세우다, 멈추다. 車を止める, 차를 세우다, 멈추다. 見つかる,見つかる, 見つかる, 발견되다. 探していた財布が見つかる. 찾고 있던 지갑이 발견되다. 見つける,見つける, 見つける, 발견하다. 探していた財布を見つける. 찾고 있던 지갑을 발견하다. 決まる,決まる, 決まる, 결정되다. 進路が決まる, 진로가 결정되다. 決める,決める, 決める, 결정하다. 進路を決める, 진로를 결정하다. 終わる,終わる, 終わる, 끝나다. 仕事が終わる, 일이 끝나다. 終える,終える, 終える, 끝내다. 仕事を終える, 일을 끝내다. 伝わる,伝わる, 伝わる, 전해지다. 気持ちが伝わる, 마음이 전해지다. 伝える,伝える, 伝える, 전하다. 気持ちを伝える, 마음을 전하다. 始まる,始まる, 始まる, 시작되다. 授業が始まる, 수업이 시작되다. 始める,始める, 始める, 시작하다. 授業を始める, 수업을 시작하다. 閉ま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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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히다. ドアが閉まる, 문이 닫히다. 閉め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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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다. ドアを閉める, 문을 닫다. 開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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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리다. 窓が開く, 창문이 열리다. 開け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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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 窓を開ける, 창문을 열다. 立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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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다. めどが立つ, 목표가 서다. 建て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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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다. めどを立てる, 목표를 세우다. 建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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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되다. ビルが建つ, 빌딩이 건설되다. 建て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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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하다. ビルを建てる, 빌딩을 건설하다.